안녕하십니까, 구본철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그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살균 소독수에 관해서 그 심각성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다시 코로나가 이제 창궐하기 시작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학교에서 그동안에 사용하고 있었던 살균 소독수에 대하여 과연 교육당국이나 이를 관리 감독하는 또 시의회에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무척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시의회, 인천시의회 관련자 되는 분에게 의뢰를 해서 인천시내 오백삼십이 군데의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를 전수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어, 당연히 저희들이 예상한 바처럼 소금을 사용해서 만드는 차염소산 나트륨을 대부분의 학교에서 사용을 하고 있었고, 심지어는, 어, 어떤 학교는 이천이십 년 환경부가, 어, 사용을 금지한 차염소산수를 사용하는 학교도 있었습니다. 물론 차염소산 나트륨이나 차염소산수는 뭐 살균력이 있습니다. 약 백 피피엠 정도로 농도로 이제 살균했을 경우. 그런데 이 두 가지, 즉 차염소산계의 부작용이 분명히 있다고 이제 많은 연구기관에서 이야기하고 있고, 이런 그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수도에서 사용하는 소독수로 사용한다면은 저 주기적으로 이 차염소산 나트륨이나 차염소산 수의 부작용을 점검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말하자면 두 가지죠. 잔류물질, 즉 차염소산 나트륨의 잔류물질이 어느 시간이 경과한 후에도 존재하는지, 즉 잔류물이 존재하는지, 더 나아가서는, 어, 이제 물에 일반 그 몸에, 어, 뭐 분리하거나 해롭지 않은 유기물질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유기물질들과 이제 상호작용을 하면 차염소산계는 반드시 부산물, 즉 발암물질, 클로로포름과 같은 또는 뭐 여러 가지 그 발암물질을 생성할 수 있다는 경고성이 있는 논문들이 많이 있고, 또 실제적으로 그런 것들이 발견되곤 합니다. 그런데 가끔씩 이제, 이제 환경부나 식약처에서 차염소산 나트륨과 차염소산 수, 즉 소금을 이용해서 만드는 이런 살균 소독제의 부작용에 대하여 정기로, 정기적으로 외부 기관에 의뢰를 하거나 또는 대학교 연구소에 의뢰를 하거나, 그래서 이제 학교에 식자재 납품하는 그 내용을 살균 소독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부산물이나 또는 잔류물을 점검하긴 합니다. 그런데 특정 학교를 대상으로 만일에, 어, 현실적으로 차염소산 나트륨, 좀 락스로 희석해서 물을 식자재를 닦고 그걸 한 대여섯 번 헹궈야 되는데, 어, 대충 헹긴다면, 한두 번 헹긴다고 하면 그것을 이제 테스트를 해본 적은 없습니다. 만일에 실제적으로 어떤 학교를 대상으로 그런 실험을 했다가 단 한 번이라도 잔유물이 나오거나 음, 기준치 이상의 또는 어, 부산물, 즉 어, 발암물질이 나오는 경우 그 심각성은 그 교장 선생님이 책임질 수 없기 때문에 사실은 특정 학교를 대상으로 현장에 실제 맞는 상황을 가정해서 실험해 본 적은 없습니다. 만일에 우리 학교에서 어, 조리사 내부의 어, 선생님들이 뭐 현실적으로 잘 하겠지만은 그런, 그런 추상적인 우리가 얘기를 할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어, 만일에 이제 교육청에서 위생점검을 간다면 위생점검을 하는 목적이 살균력이 되어 있느냐, 살균을 제대로 했느냐, 자, 이 부분을 이제 점검하는 거기 때문에 도마나 또는 뭐 이 칼이나 이런데 그냥 그 우리가 표백제로 사용하는 시중에서 구하는 그 락스 있지 않습니까? 이걸 그냥 그대로 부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물로 닦아 몇 번 닦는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닦았을 경우에 당연히 그 원액이기 때문에 아무리 물을 부어도 어, 잔유물이 남을 수 있고 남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부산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매번 그것을 점검해야 합니다. 물은 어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아 뭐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뭐 거의 매일 해도 되겠지만은 뭐 매 시간에. 근데 이 음식물은 아이들의 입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그 식자재를 닦을 때마다 그걸 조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아무도 그렇게 얘기를 어 하지 아니하고 그냥 가끔씩 교육청에 나가가지고 식자재 닦는 그 뭐 조리하는 도마나 칼이나 이런 것들을 점검하는 것 뿐이고요. 그 다음에 백 피피엠을 가지고 어 그걸 희석하거나 그것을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리트머스지로 그것을 점검, 검증을 한 그 실체, 그, 그것을 비디오로 촬영해서 또 관련 그 교육청 사이트에 올리는 것만으로 끝난다는 겁니다. 어, 나이 드신 분은 손주가 있으신 분도 있을 거고 또는 제 시청자 중에는 어, 어린아이의 부모님이 있을 겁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사실은 이 살균 소독제 사용에 관해서 완전히 사각지대입니다. 자, 그래서 인천시의회에 이 문제를 제기를 했고, 사실은 위생점검뿐만 아니라 살균 소독제에 관해서 철저하게 어, 관리 감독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차염소산 나트륨, 즉 락스를 희석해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언제든지 잔유물과 언제든지 발암물질이 남길, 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아예 근본적으로 차염소산 나트륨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금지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사용자들이 철저하게 이것을 관리하고 사용한다는 전제하에 차염소산 나트륨 차염소산계를 아직도 학교 현장에 사용하도록 허락한 교육청은 반성해야 하고 반드시 이 문제를 어, 수정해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이 차염소산 나트륨 때문에 학교가 과거에 정말로 이 사회를 뒤집어 놓았던 살인, 가습기보다 더 심각한 아이들의 이 발암물질을 수시로 먹는 이런 환경. 사실은 이 학교에서 이 조리실 내부에 이 살균 소독제를 그렇게 심각하게 바라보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는 에, 정말로 정치인들이라면 또는 교육 당국이라면 우리 아이들의 먹는 식자재 그 자체에 어떤 경우라도 단 한 건이라도 살균 소독제의 자연물이나 또 발암물질, 부산물이 남지 않도록 대체 그 살균 소독제를 빨리 개발해서 제공을 해야 합니다. 급하죠. 대한민국의 발암, 저게 암 발생률이 아마 세계 최고, 사망률에 있어서도 암이 최고예요. 대한민국 언제서부터 그렇게 이 신체적으로, 체질적으로 어, 암 발생률이 높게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저는 이와 같은 식생활 습관, 특별히 그 중에서도 살균 소독제의 오남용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저희 어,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주변에 우리 학교에서 또는 우리 손주의 학교에서 우리 아이들의 학교에서 차염소산 수를 사용하고 있는지, 설령 제대로 사용한다 하더라도 그 차염소산수는 차염소산 나트륨, 일명 락스라고 하는 것을 음식 소독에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고 어, 농약도 이 골프 치는데 저녁에 그냥 엄청 뿌려대죠. 아침에 미니스커트를 입고 다 저, 치는 숙녀분들, 더 나아가서는 그게 이제 어, 뭐죠? 이슬이 맺혀서 아침에 축축하게 젖는, 그래서 온 농약이 몸으로 받아들여지는, 흡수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한동안 골프를 어 이제 즐겼던 한 사람으로 참으로 한심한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혹시 골프장에 나가는 여러분은 여러분이 지금 아침 시간에 묻는 그 모든 그 이 뭐죠, 이슬은 전부 농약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여러분들 몸속에 그 농약의 발암물질을 바르고 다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일에 에, 그 골프장 주인이 그 손님들의 위생을 생각한다면 농약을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 대안 물질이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어 이제 건강을 생각한다면은 농약을 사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농사 하시는 분들도 어, 농약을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에 유기농이 어디 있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또 하나 어민들도 정상적으로 어, 이 양식하기 위하여 고기를 또는 뭐 일부 수산물을 키우기 위하여 나트륨을 그냥 뿌리는 걸로, 염소를 뿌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전체적인 지금 이 문제, 과거에 우리가 고춧가루를 중국 쪽에 뭐죠? 고춧가루에 뭐, 뭐 톱밥을 썼거나 이런 한때 그런 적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시대가 돼서 어, 적어도 고춧가루 문제에 대하여 우리 국민이 걱정하고 있지는 않지만 중국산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중국 사람들도 믿지 못하는 그런 음식품을 우리 중국에서 고춧가루를 들여온다는 건 상상할 수가 없는데, 이거보다 더 심각한 것이 바로 이 살균 소독제 락스가 너무 주변에 식자재 살균 소독에 사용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경각심을 가져야 하고, 정치인들이라면 이 문제에 대하여 뭐 공원을 세우고 체육관을 세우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시민 각자 각자의 생활 환경에 어떤 요소가 위협을 주고 어떤 요소를 우리가 육성을 하면 시민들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심각하게 이제 생각하는 그런 정치인들은, 시민들이 주권자라면 이제 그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국민의힘이니까 민주당이니까 휩쓸려 다녀서 그저 찍으면 그건 주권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주권자는 모든 걸 판단하고 결론 짓고 그에 대한 책임을 지고 하는 것이죠. 계획하고 그걸 실천하는 사람들이 주권자가 아니겠습니까? 오천만 명 전부 주권자가 되지 못합니다. 오로지 투표장에 나와서 주권을 행사하는 분들이야말로 주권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어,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익뿐만 아니고 이 생명을 존중하는 차원에서도 무엇을 주의하여야 하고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오늘 구본철이가 여러분에게 심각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